여신의 가호가 사라진 세상, 종말이 내려왔다. 끝없는 파괴와 죽음, 엄습하는 혼돈. 하지만 희망은 남아있었다. 바로 여신을 재림시킬 기원의 성배. 여정 끝에 성배가 잠든 태초의 산에 다다랐다. 이제 그대들은 나와 함께 세상을 구하리라.
광전사는 도끼를 사용하며 높은 공격력을 지녔습니다. 거대한 도끼로 적들을 산산조각으로 분쇄하고 저주받은 힘으로 자신의 방어를 낮추어 더 강력한 공격을 퍼붓는 물리 근접 공격 캐릭터입니다. 궁수는 활을 사용하며 속도감 있는 전투를 이끕니다. 다양한 덫을 설치해 적들의 발을 묶고 빠른 사격과 민첩한 몸놀림으로 적들을 처치하는 원거리 공격 캐릭터입니다. 마법사는 링을 사용해 강력한 폭딜이 가능합니다. 시전 시간이 긴 한방 마법과 충전할수록 강해지는 차징 스킬을 통하여 적들을 한 번에 처리하는 강력한 마법 원거리 공격 캐릭터입니다. 수호기사는 망치와 방패를 사용하며 높은 방어력을 지녔습니다. 신성한 힘을 지닌 망치를 사용해 전장의 적들을 박살내고 두터운 방패로 적의 공격을 막아내는 마법 근접 공격 캐릭터입니다. 암살자는 단도를 사용하며 민첩한 움직임을 지녔습니다. 순식간에 적에게 파고들어 치명적인 연속 공격을 쏟아붓고 적들의 공격은 회피 스킬로 흘려버리는 물리 근접 공격 캐릭터입니다.